차가운 냉기, 둔화 효과가 이동 속도를 추가로 백 감소시킵니다. 응급처치 키트. 어, 필요 없어. 자폭. 어, 마법공학 정거장, 땅굴 또는 차원문을 통과한 후 폭탄이 부착됩니다. 자, 자신에게.
상어한테 물리느니 벌레에게 쏘이는 편이 백배 나.
이거나 하자. 나 회복이야, 라임아. 아, 죽어요. 죽여, 죽여, 죽여! 이 녀석! 오케이. 근데 화질이 좀 이상해 보인다.
저 다람쥐 어디서 본 것 같은데?
반갑군.
죽어라, 이 녀석아. 아! 때려, 얘들아! 오케이. 배 어서와요. 조심해.
눈을 떴.
조심, 조심.
튤립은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판테온. 내 보호막 어디 갔지? 예!
보라색 맞았어.
기다려. 보호막 찍어. 변해라, 이 녀석. 죽어라! <laughs> 죽어라, 너도 죽어라! 이 녀석. 때려! 그렇지. 그렇지. 돌진해! 아! 아, 어디 갔어? 어, 이 마스터이, 마스터이. 때려, 때려, 때려.
정신과 육체.
기다려. 나 때릴 거거든? 이거 먹자, 포션.
깽깽이 발로 갈까요?
팡테 들어갔어. 궁 찍었어. 집중.
눈 감으면 훨씬 더 잘 보인다고.
말파이트 오 레벨. 괜히 너무 아팠는데. 귀엽게 죽어라. 아이고! <laughs> 언제 육 렙 됐어?
운이 좋군.
제대로 놀려주마.
어? 풀뱀. <laughs> 어, 나한테 쫄았어.
베인 조심. 말파 올 것 같은데? 마스터 이도 왔다. 기다려. 변해! 죽여! 얘들아! 죽여! 죽여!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깝다. 아. <laughs> 야, 너 죽어라. <laughs>
튤립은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나이스. 아, 안 됐다. 아, 쉬바나 먼저 잡았으면 더 좋았을 텐데. 아군에게 사용하는 체력 회복 및 보호막 효과가 삼십 증가합니다. 이가속 백? 어, 이것도 괜찮은데? 이것도 괜찮아. 보호막 삼십 증가.
에, 그러니까 이 물이 출렁이는 거대한 무덤 같은 거지.
Reroll 있다고? 아, 이거 좋은 것 같은데? 이거랑 이거? 요거, 이거 reroll 해봐. 치명적 치유. 치명타 확률이 이십오 퍼센트 증가? 요거 할게요.
자, 물량
해야게.
때려. 죽여버려.
어? 저 다람쥐 어디서 본 것 같은데?
뭘 봐. <laughs> 뭘 보냐고.
바람이 좋겠.
쉬바나 녀석.
쭈쭈!
쭈쭈! 일로와.
눈 감으면 훨씬 더 잘 된다고.
우리 바루스가 있었구나. 안 보였어.
맞다! 보라색 만났어.
들어가거든, 판테온? 너 뭔데? 아이고, 저런. 다 잡았나? 마스터 씨 이가 없었나봐. 마스터 이가 다 잡겠는데?
뒤처지지 말게. 생선 맛이 영 예전 같진 않아. 이렇게 즐겼어요, 원.
어지러워.
내면을 보시오.
뭘 봐. 아, 안 걸렸어. 뭐, 나 죽이게? 저거 눈덩이인가요? 빨간 거? 뭐야?
금방 가요.
어, 회복, 이거 봐봐. 방어 엄청, 엄청 좋다. 짱이다. 못 봤어요?
깽깽이 발로 갈까요?
게임 소리는 적당한가요?
튤립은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오케이. 아이고! 안 돼! 전멸난사. 스킬이 적에게 표식을 남깁니다. 적은 아군의 다음 기본 공격 또는 스킬로부터 추가 마법 피해. 이거 룰루한테 나쁘지 않아. 여기 Q로 해가지고 표식 남기고 추가 피해. 공격 사거리가 이백 증가. <laughs> 이백이요?
생선 목구멍에서 뭐가 나왔는지 알면 깜짝 놀랄까.
아, 평타? 이거 할까? 평타 그냥 날려버려? 제발. 전멸사 이거 할까? 아, 뭐하지? 잠깐만, 이거 reroll 해봐.
아군이 당했다. 아군이 적을 제압했다.
아, 잠깐만요. 기다려봐요. 아이, 뭔 소리지 이게? 화산 효과?
소금물 맛은 충분히 봤네. 이제 사양하지.
아, 이거 해! 아블라, 가자.
저 다람쥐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야, 갓 잡은 신선한 것들이네. 딱히 먹긴 힘들 테지만 말이야.
예쁘게!
어? 예쁘게 했는데. 조심해. 어, 나만 보거든? 죽여버려. 그렇지. 아! 아! <laughs> 마이. 커진다, 이 녀석아. 베인. 죽었니? 스킬 쿨 돌 거거든? 돌았어. 미포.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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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녀석. 일로와! <laughs> 어, 점멸 쓰고 나한테 죽은 거야? 잘했어요.
깽깽이 발로 갈까요?
때려, 때려. 오, 말 받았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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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베인아, 달려라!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요하자. 나 돈 많아. 이거 사.
그건 크라켄 뱃속에서 찾은 물건이네.
어, 향로 살까? 향로 사. 아, 뭐예요? 어? <laughs> 어, 어. 어? 아니, 말파이트 녀석. <laughs> 어, 자살했는데? 어이없네.